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아내에게 레슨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그 남편분들이 먼저 이제 골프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부인들이 나중에 이제 골프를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드리는 말씀에 대해서 정답은 아니다, 또는 뭐 그게 다 맞는 말은 아니다, 이렇게 미리 짐작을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골프도 우리 삶과 마찬가지로 냉소적이거나 또 그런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그렇게 플레이를 한다면 인생처럼 아무리 부자이거나 또 권력자라 하더라도 그거는 죽은 목숨이다, 이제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다거나 또는 에이 그까짓 거 뭐하러 해, 골프의 정답이 어디 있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말을 하는 그런 골퍼가 많습니다. 내로남불이라는 말처럼 그런 사람일수록 이기적이고 이중적인 중첩적인 인격을 갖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틀림없는 사실은 이제 그런 골퍼일수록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아내에게 골프를 가르치는 남편이 많습니다. 더 행복하자고 또 더 인생을 즐기자고 시작한 골프가 이제 오히려 부부관계를 더 나쁘게 만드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그 이유가 혹시 궁금하지 않습니까? 원칙은 이제 원칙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남편의 골프 실력이 어떻든 간에 부인을 가르치려 들면 안 된다, 이제 그런 주장을 저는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이 아내를 이제 골프를 가르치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근거를 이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를 이제 설명을 하자면 이제 그 원칙과 같이 설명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가르쳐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동병원의 의사가 자기 아이가 아프면 이제 다른 아동병원으로 보내서 치료를 받도록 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 원칙입니다. 가족 간에는 감정이 개입되기 쉬워서 치료 효과를 떨어뜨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골프도 부부간에는 골프를 최대한 가르치려 들면 곤란합니다. 설령 남편이 프로라 하더라도 자칫 감정적으로 아내의 자존심을 무참히 짓밟을 수 있기 때문에 가르치면 안 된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레슨 비용은 별개라 하더라도 골프가 갖는 헌신, 즉 이제 골프의 본성 자체가 이제 헌신이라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힘들게 터득한 이제 골프 기술 스킬을 하나라도 이제 부인에게, 아내에게 전수해주고 싶은 그 욕심 때문에 이제 레슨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강요로 이제 변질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도가 심하게 되면 이제 아내를 울리게 하고 또 마음에 큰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아내를 심하게 가르치려 드는 그런 사람치고 긍정하고 품격 가득한 그 인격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자기보다 더 잘 치는 사람이 없고 자기식의 사고가 다 맞다는 지극히 그 오류투성이 인격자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실제 자기가 부인에게 가르치는 이제 교습 내용은 실제 자기 스윙과 전혀 그 딴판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골프가 비논리적인 그런 면이 굉장히 많다는 점에서 자기가 머리로 상상하는 자기 스윙과 실제 자기가 그 하는 그 스윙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이렇게 스윙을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자기가 생각하는 거와 자기 실제 스윙은 이제 다른 경우가 뭐 대반사, 다반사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르치려 들기 때문에 그 강도를 심하게 해서 이제 그 부인의 그 자존심을 이제 상하게 하기 때문에 가르쳐 들면 안 된다. 이제 그렇게 저는 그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묻기 전에 이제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좀 더 가르치고 싶은 안타까움 때문에 이제 자꾸 지나치게 그 강요를 하는 이제 측면 때문에 이제 가르치면 안 된다. 이제 그렇게 저는 주장을 합니다. 참 묻기 전에 이제 먼저 이렇게 설명을 하고 말한다는 것을 참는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필드에서 아내가 이제 비슷한 그 실수를 반복을 하면 즉시 가르치고 싶어서 이제 안달이 날 것입니다. 그러나 최대한 이제 인내를 해야만 합니다. 아내와 같이 라운딩을 할 그런 결심을 했다면 인내심을 미리 이제 챙기지 않고 코스에 이제 나가면 안 됩니다. 참고 또 참아야 합니다. 그날의 남편의 그 스코어는 샷을 얼마나 잘 했느냐에 따라서 결정 나는 것이 아닙니다. 행운의 바운스에 그 스코어가 달려있는 것도 아니고 또 300m씩 드라이버를 잘 치는 것에 그 스코어가 결정나는 것도 아닙니다. 분명한 사실은 뭔가 그 아내에게 보여주겠다는 마음 때문에 더 안 맞습니다. 자기가 잘 안 맞아서 화가 난 상태에서 아내에게 그 따뜻하게 이렇게 레슨을 할 수는 없습니다. 골프는 누구라도 어렵게 칩니다. 프로조차도 이렇게 전전긍긍하면서 플레이를 합니다. 누구라도 이제 어렵고 또 실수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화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이제 화가 난 상태에서 아내의 자존심을 짓밟는 그런 말을 함부로 하면서 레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내에게 이제 특히 그 필드에서는 레슨을 하면 안 된다. 저는 이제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물론 이제 아내가 초보 수준이어서 필드 레슨이 다소 이제 필요하기 때문에 계속 따라다니면서 이제 라이별로 또 상황별로 레슨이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만, 저는 그것조차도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필드 레슨이 꼭 필요하고 아내를 정말 위한다면 그거는 프로에게 부탁해야 할 일입니다. 골프를 이렇게 배울 때는 기본 스킬과 이제 테크닉이 있습니다. 테크닉은 이제 필드에서의 어떤 적응 기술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기본 기술은 연습장에서 이제 연습을 충분히 하는데, 그때 이렇게 코치를 하는 것은 뭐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하겠습니다만, 필드에 나와서 그 라이별로 상황별로 그 복잡하고 그 항상 똑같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그 스킬을 이렇게 자기가 다 터득하지도 못한 그 스킬을 그 아내에게 이제 이렇게 가르치려 든다는 것은 넌센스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더구나 이제 동반자가 또 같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부인은 얼마나 신경이 쓰이겠습니까? 잘못 쳤다고 해서 다시 치라고 또 하고, 또 그린 주변이나 그린 위에서 끊임없이 해야 되는 그런 그 코치는 그게 코치가 아니라 이제 잔소리로서 효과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골프가 심리 게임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40cm 그 퍼팅을 못 넣어서 우승을 놓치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습니다. 긴장하기 때문입니다. 필드에서 긴장하지 않고 연습을 한다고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막 이렇게 여러 번 치게 하는 것은 전혀 그 연습 효과가 없습니다. 기본 그 샷 스킬은 연습장에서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드에서는 자기가 창의적이고 주도적으로 긴장 속에서 하도록 그 아내가 내버려 하도록 그렇게 아내를 내버려 두는 것이 최상입니다. 더구나 그 잔소리를 계속 들어야만 하는 동반자들은 얼마나 무시당하는 기분이 들겠습니까? 골프란 그런 것입니다. 너무 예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코스에서는 남편이 되지 말아야 하기 때문에 참 레슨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제 그 말을 좀 쉽게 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캐디들은 한두 홀만 지나면 이제 그 부부간에 왔을 때 두 사람 관계가 실제 부인인 그 부부 관계인지 아닌지를 이제 금방 안다고 이제 합니다. 아내에게는 이제 거친 말투를 이제 하고 또 칭찬에 인색할 수가 있습니다. 경쟁심 때문이 아니라 가르치겠다는 작정을 했기 때문에 칭찬을 하지 않게 됩니다.
사실 그 부부관계란 애정이 중요하지만 중년이 되면은 애정이라는 표현보다는 상호 존경이 더 중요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서로서로 존중해 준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나 코스에서 가르치려 들면 자칫 무시당하는 기분이 들게 됩니다. 골프라는 것이 대단히 속성 자체가 영웅주의적인 그런 활동 아니겠습니까? 잘 치나 못 치나 실력에 상관없이 자기 잘난 맛에 이제 골프를 치는 것인데, 그까지 그 스킬 몇 가지 배우면서 자존심이 짓밟히니 그 아내는 얼마나 마음 상하겠습니까? 즐기자고 골프를 치러 가서 오히려 이제 기분만 상하고 오는 경우가 이제 없는지 이제 반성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간에 같이 라운드를 가지 않는 경우가 이제 많습니다. 그러나 아내를 부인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애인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렇게 작정을 하고 이제 그 라운드를 한다면 아주 다시 이제 즐거운 그 골프를 만끽할 수 있을 것이라 이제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언젠가 한번 친구하고 같이 그 라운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부인이 드라이버를 치자마자 곧바로 good shot을 외치는 적을 이제 여러 번 봤습니다. 그런데 공이 날아가다가 획 꼬꾸라져서 이제 해저드에 빠집니다. 제가 이제 좀 무안한 기분이 들어서 공이 날아가는 꼬리를 좀 보고 조금 이따 good shot을 외쳐라 이렇게 친구에게 말을 했더니 친구가 이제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였습니다. 공 맞는 소리만 좋으면 그냥 good shot이라고 소리쳐야 해. 안 그러면 언제 소리칠 수 있어. 그러는 거였습니다. 그때는 그 뜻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 말을 이제 그 친구는 실천을 한 것이었습니다. 아내와 골프를 하면 그 친구만큼 칭찬을 잘 해야만 비로소 이제 같이 그 라운딩을 할 자격이 있다. 이제 그런 사실을 나중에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 다음은 이제 명령하는 식은 참 곤란합니다. 제안하는 식이 이제 좋은데 그게 어렵기 때문에 필드에서는 그 부인을 가르쳐 주는 것은 가르쳐 준다는 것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제 반대를 합니다. 왜 그따위로 해? 에이, 그렇게 하지 말래도 이런 때는 무조건 이렇게 해야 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이런 때 나는 이렇게 하니까 잘 되던데, 그런 때는 자주 그런 실수가 나오더라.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는 것이 이제 좋습니다.
그래야 부인도 자기 생각을 말할 수 있고 더 물어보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더 생산적이고 더 명랑한 골프를 즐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그 가요로 말씀을 좀 드리자면 그 프로를 레슨하는 그 프로를 혹시 본 적이 있습니까? 그 프로를 레슨하는 그 프로들의 그 어법은 이런 식입니다. 이렇게 조금 하면 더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나는 이렇게 하면 더 좋겠다는 생각인데 어떤 생각을 해? 이런 식, 어떤 그 제안하는 식, 자기 의견을 얘기해서 상대방이 거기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또 상대방이 어느 수준까지 그거를 이해를 해서 받아들이는지를 봐가면서 자기가 원하는 그 레슨의 효과를 이제 그 최대화시키는 그런 전문가적인 어떤 그 어법을 사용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왜 머리가 흔들려? 이러면 안 돼. 너무 많이 흔들려. 뭐 이렇게 강압적이고 이렇게 그런 식은 그런 식의 그 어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골프는 누구나 다 똑같은 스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똑같은 그 스윙 메카닉으로 스윙을 하는 프로는 골프 선수는 지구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다 느낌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가 주장하는 것을 상대방이 어떤 그 반응을 해서 받아들이는가를 이제 잘 봐가면서 레슨을 하는 것이 이제 최고의 그 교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전에는 이제 그 골프 선수들만이 교습을 했습니다만 지금은 이제 교습가 시대가 됐습니다. 교습가가 골프 선수들보다 프로들보다 더 레슨을 잘하는 그런 교습가를 여러분이 또 아마 세계적인 추세가 이제 그런 추세입니다. 물론 우리나라에는 어떤 그 권위가 있기 때문에 이제 프로 자격이 없는 사람이 레슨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 그 어떤 그 신뢰성에 있어서 문제가 있을 수는 있지만, 다소 그 골프 해설을 하는 분이나 또 골프 교습가들 중에서 실제 라운딩을 할 때는 그 스코어가 별로 좋지 않고 그 스윙 폼이 그렇게 우아하지 않으면서도 레슨을 잘 하는 분이 의외로 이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본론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니까 잘 되던데 이런 때는 이러면 어떨까, 나도 이렇게 하니까 실수가 나오더라, 뭐 이런 식으로 그 서로 그 대화를 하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래야 아내도 자기 생각을 말할 수 있고 또 더 물어보고 싶은 생각이 이제 마음이 생길 것입니다. 그래야 더 생산적이고 더 명랑한 골프를 즐길 수 있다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타협적인 대화를 하면 이제 같이 라운딩하는 다른 동반자도 이제 신경이 좀 덜 쓰이겠습니다. 그리고 무시당하는 기분도 이제 들지 않습니다. 그 말 하나하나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나무인으로 또 맞지도 않아 보이는 그런 엉터리 교습을 이제 계속 그냥 해댄다면 다른 동반자들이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겠습니까? 그 말들이 이제 그 플레이를 이제 방해하게 되어 라운드가 악몽으로 이제 바뀌기 쉽습니다. 레슨은 필드에서는 초보가 아니라면 하지 않는 것이 좋다. 특히 이제 부부간에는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습장에서 하거나 또는 둘만 있을 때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한다. 또 나는 이렇게 치니까 잘 맞더라. 뭐 이런 식으로 그 토론식으로 대화를 하는 것이 이제 최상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때 이제 그 아내로서 부인으로서 이제 반응을 또 말을 잘 해야 합니다. 당신이나 잘 하세요. 에고 뭐 당신은 그따위로 치면서 가르쳐 들지 마세요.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반응을 한다면 정말 아주 그 최악의 상황으로 빠져들 수가 있습니다. 배우려는 자세를 갖추지 않는 학생에게 아무리 귀한 가르침을 주려고 해도 그건 모조리 그 학습이 아니라 잔소리가 될 뿐이기 때문입니다. 기다리다 보면은 또 아내가 물어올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조심스럽게 몇 마디 코치해 주는 것이 아주 좋은 교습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지금 즐거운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배우는 즐거움이 이제 크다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또 가르치는 것도 즐거운 일입니다. 배운다는 것은 지금의 즐거움을 이제 유보해서 나중에 더 즐거워지겠다는 그런 다짐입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골프 스킬을 배운다 한들 남편의 잔소리, 끊임없는 잔소리 때문에 악몽 같은 라운드가 되고 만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더구나 남편이 가르치는 즐거움이나 또는 그 과시하려는 마음으로 그 아내의 즐거움을 빼앗는다면 그거는 죄를 짓는 일 다름 아닙니다. 그래서 남편은 참고 또 참으면서 코스에서의 가르침은 최소화하는 것이 좋다, 그렇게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의 즐거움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좋은 경우는 부부가 이제 서로 내기를 하는 수준이 되어 경쟁하는 골프를 즐기는 사이가 되는 것입니다. 아내를 사랑하고 또 아내를 더 위하고 싶다면 프로에게 배우도록 하는 것이 최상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대부분 지독한 그 가정의 그 독재자이자 나쁜 남편이다. 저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남편이라면 늙어서 분명히 이제 거꾸로 그 아내에게 이제 큰 그 구박을 받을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그 부부간에 이렇게 골프를 가르치고 배우고 하는 데 있어서 좀 고려해야 할, 참고해야 할 사항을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제가 오늘 그 드리는 그 설명 중에 동의하지 않는 그 부분도 뭐 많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각자 여러분 마음입니다. 좀 그 참고를 해서 더 즐겁고 더 그 행복한 골프를 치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